우리 진아는 이 년 전에는 엄마 뱃속에서 봤는데 찬양축제 때 앞에 나와서 어머님이 막 찬양하는 그게 동영상 유튜브에 떠가지고 굉장히 클릭수가 굉장히 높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은, 이제 우리 진아가 앞에 나와서 찬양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하나님 주신 그 생명의, 그리고 하나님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그 자, 좋은 찬양 또 사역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완전히 스테이지 체질이라 그냥 내려가려고 생각도 안 하고 떼쓰는, 예, 참 귀한 모습이었습니다. 조영미 집사님, 은혜로운 찬양 잘 은혜롭게 하나님께 드렸고요. 특별히 그 감동적인 것이 이 찬송가 안 보고 부른 거 너무너무 잘한 것이었습니다. 연습을 많이 해서 다음에 우리 할 때는 악보 없이 찬양도 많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 어, 폴 워싱턴 목장 또 귀한 찬양 감사하고, 예빈이 body worship 했는데 아주 잘했어요. 유초등부 할 때도 잘했는데 또 혼자 body worship 하는데 아주 잘하고, 그리고 아주 그 얘기가 이렇게 반짝 빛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포도원 목장 찬양, 그 다음에 여성교회 찬양 참 좋았고요. 또 제일 많은 숫자가 참여한 찬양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감사했고, 또 의상상이 만약에 있었으면은 의상상을 받을 만한 그런 실력 있는 어, 모범된 그런 찬양이었습니다. 어, 우리 영어부 찬양팀, 어, 우리 그 찬양팀, 이엠 찬양팀, 어, 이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이 아니죠. I'm sorry. 어, still uh, my babies. 근데 어, 얘들이 드리는 찬양이 얼마나 참 좋은지, 우리 그 이엠 찬양팀은 바깥에 나가서도 초청받아서 연주를 많이 하는 그런 찬양팀입니다. 예, 그런데 예, 뭐 드럼이라든지 뭐 기타라든지 베이스 기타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잘하지만은 찬양에도 굉장히 영성 있는 찬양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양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자녀들을 통해서 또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감사드리고, 이종황 장로님, 인자 권사님, 어, 참 은혜로운 찬양, 고백적인 찬양을 참 드렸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사진은 멋있게 떴는데 사진처럼 포즈는 안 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말씀인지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겠는데, 사진은 이종학 장로님이 이렇게 딱 어깨로 손을 이렇게 얹었는데 찬양 드릴 때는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라 그런지 올리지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참 은혜로웠고, 디모데 찬양 아주 그 뭐라 그럴까 가능성이 많은 그런 찬양이었습니다. 정 목사님이 갑자기 청바지를 입고 나와서 나는 어, 뭐 하나 찬양 축제 하는데 지금 뭐 바깥에 무슨 일할 일 있나 나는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유니폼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청바지 입고 검정 스웨터 입고 찬양한 것처럼 청바지 입고 우리 디모데가 교회를 잘 섬겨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역사가 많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남성교회가 드렸던 찬양은 내가 함께 드렸으니까 뭐 너무 좋았고요. <laughs> 영어부 찬양, 아, 참 우리 두 사람 정원이와 혜릴이 드렸는데 참 귀한 찬양이에요. 그 찬양의 그 뭐랄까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틀렸다고 웃는 것 빼놓고 예, 참 귀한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레이스 오, 어, 나는 너무너무 놀랬어. 그래서 첫 번째 좋았던 게 뭐냐면 우리 그레이스 오가 지금 어, 옛날에 어렸을 때 아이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영 레이디가 돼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는 모습이 참 감격스러웠고, 또 어, 아이 목소리가 그렇게 좋아. 그래서 반주랑 조금만 더 연습을 했더라면 아주 그냥 멋있을 건데 하나님께 참 귀한 찬양을 드려서 좋았고, 특별히 좋은 것은 내가 좋아하는 찬양이야. 그래서 <laughs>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라 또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장로님하고 재진이하고 찬양하는 모습이 참 좋았습니다. 예, 장로님, 예, 우리 재진이 그리고 온 가족이 우리 누구만 안 나오시고 다 나오신 것 같아요. 이 가정은. 예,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예, 우리 목사님이
어, 인기상, 인기상. 우리 인기상 안나성교회, 안나성교회 인기상입니다.
비싼 거예요.
그 다음에 사 등입니다. 사 등 화평상이죠. 화평상. 우리 그 유초등부, 유초등부. 그 다음에 삼 등, 삼 등이 소망상인가요?
삼 등 불러주십시오. 예.
소망상? 삼 등 우리, 어, 조영미 집사님. 조영미 집사님 어디 계시죠? 조영미 집사님. 네, 그 다음에 이 등입니다. 이 등. 예, 이 등부터는 우리 목사님께서 <laughs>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이 등은 아마 그 목사님이 플러스 점수를 주신 것 같아요. 의상통일한 우리 여성교회입니다. 이 등 여성교회.
한 번 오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일 등상인데요. 오늘의 일 등상은 목사님이 얼마나 잘하셨으면, 잘했으면은 목사님이 만점을 주신 팀입니다. 영어 대학, 영어 찬양팀, 영어 찬양팀. 우리 인기상 하나, 인기상 하나 더 드릴게요. 우리 진아, 이진아, 인기상. 어, 제일 좋은 거야. 자, 박수. <laughs> 그리고 참석하신 모든 분께는 참가상이 있습니다.
우리 특별히 상품을 하나 더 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우리 그레이스 오. 어, 제가 특권으로 상품 하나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심사위원으로 수고하신 심사위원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목사님 나오시고요. 네, 네, 세 분 다 드리시고. 그 다음에 오늘 수고하신 반주자, 반주자 상품 있습니다. 반주자. 어, 마지막으로 다 같이 찬양 한 곡 부르고 목사님 축도해 주시고 그렇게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지금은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하시고 충만하심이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찬양을 드리며 함께 찬양을 하나님께 드린 주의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